다산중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혜인 선생님입니다. 일단 시험 첫날 일 교시에 수학시험을 치르느라 너무 다들 고생하셨고, 지금부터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지필평가 분석 및 학습 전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시험 범위는 연립방정식부터 일 차 함수 끝까지 객관식 열여덟 문항과 논술형 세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고, 그 중에서도 연립방정식 일곱 문항, 일 차 함수 열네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일단 난이도는 여러분들이 느껴보셔서 아시겠지만 매우 쉬웠고, 왜냐면 교과서랑 지도서의 연계 비율이 매우 높았기 때문에 난이도는 매우 쉬웠고, 또 문항들이 사실 문제집 많이 풀다 보면 볼 수 있는 대표 문항들이어서 아마 좀 많이 쉬웠다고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번부터 논술형 삼 번까지 어떤 단원에서 어떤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는지 한번 찾아봤고, 어, 일단 연립방정식이 일곱 문항, 일 차 함수가 열네 문항, 압도적으로 일 차 함수가 많은데 그 이유가 연립방정식과 일 차 함수를 사실 잘 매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일 차 함수 파트에서 조금 더 많이 문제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뭘 풀어볼지 이제 좀 고민을 했는데, 어, 어떤, 어, 친구들이 어떤 문제를 제일 많이 틀렸는지 보니까 객관식 오 번, 삼 점짜리임에도 불구하고 실수를 많이 할 수 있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제 배점이 가장 높은 객관식 십팔 번을 풀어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풀어보기 전에 일단 구주입의 친구들이라면 꼭 이제 접할 수 있는 내신 윙과 코어에서 얼마나 이번 시험에서 많이 출제가 되었는지 조금 한번 찾아봤어요. 지금 이렇게만 봐도 엄청나게 많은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오 번 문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부터 읽어보면 y가 x에 대한 함수가 아닌 것은 이라고 하고 지금 보기를 이렇게 다섯 개를 줬는데, 이 문제를 풀려면 사실 함수가 뭔지 함수의 정의를 조금 잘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함수의 정의를 적어놨는데, 일단 함수란 두 변수 x, y에 대해서 x값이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로 결정되는 대응관계를 우리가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 일 번은 사실 일 번의 보기가 뭐였냐면 절대값이 x인 수 y였는데, 우리가 x가 일일 때만 생각해도 사실 답이 아니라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삼, 어, 이, 삼, 사, 오 번 보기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마 문제집을 많이 풀다 보면 많이 나오는 비교 중에 한, 비교가 많이 나오는 보기들 중에 두 개가 이건 것 같아요.
절대값이 x인 수랑 x의 절대값, 요거 비교를 또 잘 해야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객관식 십팔 번도 보면 이거는 사실 교과서에 있는 문제랑 숫자까지 동일한 문제였는데 어, 횡단보도에서 보행자가 녹색 등으로 바뀌고 다시 여유있게 갈 수 있도록 배려한 시간을 초기 진입 시간이라고 한다. 어떤 역의 횡단보도들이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녹색 등이 켜져 있는 시간이 십칠 초인 횡단보도의 길이는 이라고 문제가 나와 있고 여기 이렇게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 그럼 우리가 먼저 어, 이 일 차 함수, 여기 보기에 일 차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 차 함수 관계식 y는 ax 플러스 b라고 하면 초기 진입 시, 초기 진입 시간이 y절편이 된다고 했기 때문에 b가 칠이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또 십육 초, 길이가 십육 미터인 횡단보도에 녹색등이 켜져 있는 시간이 이십칠 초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십, 십육 콤마 이십칠을 대입을 해서 일 차 함수 관계식을 찾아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에서 궁금한 건 시간이 십칠 초일 때 횡단보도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시간은 y죠. y에다가 십칠을 대입하면 x가 팔, 따라서 팔 미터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름방학 동안 이 학기를 대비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학습 전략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일단 이 학기에 나오는 내용들은 도형과 또 가장 마지막 단원의 경우의 수와 확률이 나오죠. 도형은 사실 우리 이 학기 때 나오는 도형들은 삼각형과 사각형, 그것들의 정의들을, 정의와 성질들을 정확하게 암기하고 해석하면서 그거를 문제에 녹여낼 수 있는 그런 연습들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 그 중에서도 많이 연습할 단원이라고 하면 특히나 삼각형, 여기에는 삼각형의 외심과 내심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것과 또, 어, 가장 어려운 파트인 도형의 닮음. 킬러 문, 물론 학교 시험이 교과서 수준으로 나오, 나오고 있지만 또 이 학기 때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모든 상황을 대비해서 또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하면 도형의 닮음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 두 개의 단원을 많이 연습을 해 주셔야 할 것 같고, 또 가장 마지막 단원인 경우의 수와 확률은 사실 유형들이 중학교 수준에서는 다 비슷하기 때문에 유형학습을 많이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열심히 공부하면 이 학기 때도 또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서 저희 구주이배 내신 교재 조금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또 이 시그니처 특강은 일요일날 특, 시그니처 교재는 일요일날 또 특강으로 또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또 시험 대비하기 전에 항상 보는 실전 모의고사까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저는 이만 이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